잡곡 세트 바꿔!
바꿔!
더불어 가족용 재봉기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밖으로 나가버리. 오늘은 정말 완전 싹 쓸어드립니다. 진짜 저희가 뭐 재고가
예. 우리 이제 지난 실패 모두 잊어버려요.
실패 모두 잊어버려요. 쌓여있는 선물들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쌓여있는 선물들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집에 계신 권사님과 함께.
그 느낌 있었다.
네.
실패하면 선물이 계속 쌓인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전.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신공 가족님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아,
전화만 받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정준하 신지의 싱글벙글쇼입니다.
여보세요?
노래 이어 부르기예요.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2021년도 아는 건 없지만 생각은 늘 있었노라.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아, 성우영신 아무 말.
논술학원이라고 이요. <laughs> 네, 거의 제아의 종소리급으로 수업종을 울리면서 올해 마지막 수업을 시작해보겠어요.
힘들어 여기. 언제 이렇게 계단이 생겼대. 아, 마지막 날에도 우당탕탕 힘들게 들어오면서 선생님, 전 요즘 2022년 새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미리미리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내년 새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야식 먹고 늦잠 퍼자고 생활 개판치고 있어요.
개판 생활이 새해 목표 준비예요?
아, 이렇게 하면 내년에 조금만 잘해도 와, 사람 됐네. 이렇게 얘기를
됐고요. 오늘은 날이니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이겁니다. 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렇게 하셨어야 됩니다.
네.
아유, 참. 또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게임은 계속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멘트 줄여야 되겠습니다. 당신 전화를 받을 때까지 쭉이에요.
터브에 또 만나요 들으면서 1시 5분에 다시 올게요.
좀 이따가 만나요. 아, 2021년도 아는 건 없지만 생각은 늘 있었노라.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아, 성우영신 아무 말.
논술학원이라고 이요. <laughs> 네, 거의 제아의 종소리급으로 수업종을 울리면서 올해 마지막 수업을 시작해보겠어요.
힘들어 여기. 언제 이렇게 계단이 생겼대. 아, 마지막 날에도 우당탕탕 힘들게 들어오면서 선생님, 전 요즘 2022년 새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미리미리 철저하게 준비하고.
예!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광수 전속 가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뭘 하셨길래 이렇게 80대 언니들 마음을
사로잡으셨어요.
바꿔
쌀 바꿔 온천 숙박권
바꿔 우승하면 허브한도 세트 바꿔 쌀 바꿔 온천수 바꿔 바꿔 거기 물건을 청소기까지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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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바꿔. 내년엔 좀 바꿔 이제. 아 힘들어 죽겠어. 바꿔.
아, 나 선생님 나와 계신데 너무 민망해.
진짜.
지금 바로.
아, 진짜.
네, 우리 준하 씨 정말 축하드려요.
아니.
신인상 받으셨죠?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신지 씨도 정말 축하드리고 또 오늘 또 이렇게 의미 있는 날에 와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니까 더욱더 저한테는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네. 그러니까. 아, 저희가
두 번이 아니지. 저희 네 번 실패한 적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네 번 나간 거야, 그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빠이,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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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야. 아,
저희는 그래서 매일 같이 있는 기분이었어요.
네.
맞아요.
저하고요.
오라버님과 매일 같이 있는 기분이었어요.
네. 앞으로 딱 가긴 하라게.
그래 가거라.
헤이!
잘 살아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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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그러니까 너는 두 번이 아니지. 저희 네 번 실패한 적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네 번 나간 거야, 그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빠이
빠이 빠이 빠이 빠이 빠이야. 아,
저희는 그래서 매일 같이 있는 기분이었어요.
네.
맞아요.
저하고요.
오라버님과 매일 같이 있는 기분이었어요.
네. 앞으로 딱 가긴 하라게.
그래 가거라.
헤이!
잘 살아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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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그러니까 너 가. 나 잘 살아.
그래. 그치.
나도 잘 살게.
이거 쿨한 척하는 거잖아. 예, 그거라서.
네.
분명히 직접 이야기할 수 있었을 텐데 왜 생방 중에 우리한테 이거를 시키지?
한번 해줄까요?
뭔가 이게 내가 보기엔 이 내년에 쓰려고 하는 건데 이거 지금.
네.
아,
선생님 오신 김에 지금 녹음 따려고.
밖에서 충분히 제작진이 얘기할 수 있었는데 왜 저희한테?
야. 왜냐면 제작진은 이제 선생님한테 좀 저기 죄송하고 이해 부탁드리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 선생님 생방인데 설마 거절하시겠어 이러니까 우리를 시킨 거지.
와, 제작진.
야, MBC는 정말 저런 감독님.
빠이빠이 준하 실패야. 그리고 빠이빠이 신지 실패하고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